렌즈만 끼고 나갈게.
나랑 대화를 해볼 생각은 안 했어?
대화? 거기 다른 커플 계시니까. 나도 얘기하고 싶지 않았어. 나 사진 봤거든.
응.
그래서 얘기 안 하고 싶었어, 별로.
똑같은 입장인데 왜?
그냥 내 입장은 그렇다고. 내가 사진을 보고 그러고 나도 데이트를 했지만 사진을 보고 들어오니까 얘기할 맘이 싹 사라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쉬고 싶었어.
난 사진 일부러 안 봤어.
그럼 좀 사진 안 본 너가 어제 내가 너 행동에 열이 받았으면 조금이라도 그냥 먼저 말해줄 순 있는 거잖아.
네. 그럼 내가 너 아니 그럼 나 같으면은 너 오늘 수영장 가서 수영장에서 맨살 비키니 입고 수영복 입고 놀아.
비키니 아니고 모노키니야.
진짜 그게 중요해? 아, 나는 진짜 궁금해서 난 너한테 그냥 나 질문 하나만 할게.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이번 여행이 우리가 이별을 하러 온 거야? 나는 그런 게 아니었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난 지금 그렇게 느껴져서 물어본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어.
나도 그래.
너 방금 그렇게 생각한다며. 이별할 생각한다며.
내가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라 너가 하는 행동들이 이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보였다고.
너 yes 해봐, 내 사진. 오늘 나 데이트 솔직히 집중 못했어. 어제처럼. 근데 너 사진 보니까 절대 안 그렇더라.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대화 안 하고 싶었고 내가 굳이 뭐하러 얘기를 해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
이런 사진 갖고 얘기하는 거야? 너 그럼 나도 첫날에도 사진 봤어.
그때는 우리가 뭐 큰 트러블 없이 나갔어. 그러니까 나 상대방한테 충분히 집중을 했다고.
아까 그 트러블 때문에 지금 그 트러블을 거기다 붙이면 안 되지.
왜?
너가 데이트한 거는.
나는 그래서 실망을 했다는 거야. 만약 우리가 안 싸우고 그냥 잘 갔다 와 이렇게 헤어졌잖아? 그랬으면 난 오히려 괜찮았어. 근데 너 아니 왜?
그건 너무 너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게 난데? 그래서 나 싫어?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싫다는 거야? 그냥 그게 나야. 그렇게 틀어져서 나가는데 그렇게 즐거운 모습 보니까 얘기하기 싫었다니까? 그러면서 대화를 걸려고 하지 않냐고.
근데 왜 다 내 탓이 되는 거 같지?
너의 행동은?
내가 뭘 했는데?
내가 너한테 항상 말했잖아. 나 너한테 바라는 거 진짜 많이 없다? 근데
대답 안 하는 거는 그게 내 성격인데 너한테 맞추려고 나도 노력을 하는 건데.
그냥 내가 한 행동만 생각하고 있잖아. 너가 한 행동들은? 그게 원래 나야. 원래 나니까 나는 내 성격이 원래 이래. 그러니까 너가 이해하잖아.
아니?
그렇게 들려. 그게 맞아.
나 이해해달라고 안 했어, 난.
아니가 아니야. 이해가 안 돼. 그냥 만나지 마 이거지.
그냥 그게 난데 왜 너는 항상 맨날 똑같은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냐고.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이해를 해보려고 해서 아, 그게 쟤구나. 한 번이라도.
했지.
근데 이렇게 매일 얘기를 해?
근데 너는 싸울 때마다 그러니까. 싸울 때마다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대화를 안 하니까.
내가 너한테 네 감정 얘기하잖아? 그러면 너는 너 힘든 거, 너 화나는 거, 너 서운한 거 이런 거 막 다 얘기해. 그러니까 나는 내 얘기 언제 하냐고. 너 너한테 얘기해주라며. 나는 그럼 언제 내 얘기하고 나 언제 너한테 기대고 언제 해? 그런 거.
그러면은 이 문제를 해결할 생각이 없는 거지.
그냥 내가 솔직히 어떤 느낌인 줄 알아? 뭐 네가 느끼기엔 나도 너 마음이나 너 생각을 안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느끼지만 너가 느끼는 거 나도 똑같이 느껴. 나도 그렇게 느껴. 너만 맞다 생각하지 마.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지금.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이 없는 거지. 이것도 그냥 문제를 해결할 마음이 없다는 그런 전제 깔고 얘기하는 거고, 너도.
그러니까 그럼 알았어. 너가 그렇게 느낀다는 거 나도 그렇게 받아들일게. 근데 내가 힘든 만큼 너도 힘들 거라는 생각을 못한 내가 생각이 짧았고, 솔직히 나 진짜 싸우고 싶지 않아. 근데 이 상황이 너무 싫은 거지.
사실 딱히 얘기한 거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서로 성질만 냈을 뿐이지 뭐가 해결된 건 없어요. 뭐 여기가 계속 저의 관계를 지키려고 오는 그런 게 아니니까 좀 씁쓸하면서도 조금 생각이 서로 많이 다르구나, 진짜 다른 사람이구나를 느꼈어요.